이번에는 정보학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1번의 도서관학이 더 가깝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보학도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하는 중요한 우리 분야의 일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정보학, 즉 Information Science라는 용어는 패러데인이란 사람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패러데이는 정보학에서는 정말 유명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패러데인이 자신의 논문에서 정보학이라는 용어를 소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패러데인이 정보학이라는 용어를 소개했을 당시에는 정보학자, 즉 Information Science, 정보학을 연구하는 연구자를 Documentalist, 즉 Documentation을 연구하는 사람들과 동의어로 간주했었다고 합니다. 다큐멘테이션은 정보학 다음에 세 번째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20세기의 처음 50년간은 서지연구, 다큐멘테이션, 학술 정보 연구라고 불린 분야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다음 50년부터, 즉 60년대에 정보학이 되었다고 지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보학과 다큐멘테이션은 지금도 많이 비교가 됩니다. 다큐멘테이션과 정보학이 관계가 있다는 증거 중에 하나가 이렇게 미국 다큐멘테이션 협회가 이후에 미국 정보학 협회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우리 문헌정보학도 도서관학이었다가 문헌정보학으로 명칭이 바뀌었는데요. 학과 명칭이 바뀐 것처럼 이렇게 협회의 명칭이 바뀐 것이 이 두 분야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보학은 documentation에서 이름이 바뀐 것 뿐일까요? 그 다음에 나오는 질문에서 계속됩니다. 그 뒤 정보학에 새로운 것이 있는가? 라는 질문이죠. 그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먼저 옥스포드 영어 사전을 찾아보고 있는데요. 즉, 부록의 편집자는 정보를 전자적으로 저장하고 처리하고 배포할 수 있는 어떤 것인 데이터로 간주할 수 있는 초기 상태의 여러 복합어, 즉 정보 처리 복합어죠. 정보와 처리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 정보 검색, 정보 저장, 이러한 것들을 발견하고 포함했다는 것입니다.
영어 사전에서 정보 처리, 정보 검색, 정보 저장과 같은 용어들이 추가되고 이어 빠르게 현상에 대한 학문적인 연구와 관련된 용어들은 그 다음 순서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즉, 정보 이론, 그 다음에 정보학자, 그리고 연구 분야 이렇게 나왔다는 것인데요. 모두 다 복합어죠. 그런데 이 복합어들이 나오는 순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보의 처리, 검색, 저장과 같은 어떤 작업 처리가 먼저 나오고 그 뒤에 이론이나 학문적인 것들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보학 관련 용어들이 사전에 어떤 순서로 등재되었는가를 보여주는 예시인데요. 앞서 우리가 살펴본 도서관학의 측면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즉, 도서관의 실질적인 문제 해결, 도서관 업무 수행의 효율화, 이러한 것들이 기법으로 정리되고 원칙으로 다져진 것이 더 먼저 나타났고 이후에 도서관학의 학문적인 기반을 계속 탐구하고 있습니다. 정보학의 경우에도 정보 처리나 검색과 같은 용어들이 먼저 나오고 그 뒤에 이론이 먼저 나왔다는 것이 도서관학과 유사하죠. 이렇게 다큐멘테이션이 정보학으로 가고 또 용어 사전에 정보와 관련되는 복합어들이 등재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점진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셰넌입니다. 셰넌이 나오는 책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기 추천 책으로도 제시를 할 텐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발간되어 많은 부스가 판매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쯤은 여러분도 들어봤음직한 사람입니다. 셰넌은 정보 이론을 통해서 정보학을 확립시킨 사람입니다. 그리고 셰넌을 기점으로 다큐멘테이션과 정보학은 점점 더 구분되었습니다. 본문을 한번 볼까요? 셰넌의 이론은 학계에서 매우 영향력이 컸습니다. 셰넌은 굉장히 조용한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 사람의 논문은 셰넌 본인과는 다르게 정말 파장이 컸습니다. 그리고 셰넌의 영향력이 커진 만큼 이 정보 이론, 이론이지 않습니까? 도서관학과 마찬가지로 정보학에서도 어떤 이론의 정립 같은 것들을 매우 필요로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도서관학과 다큐멘테이션 분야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럼 셰넌이 얘기한 정보 이론이 기존의 도서관학과 다큐멘테이션 분야에서 어떤 이론적인 근거, 학문적인 기틀을 확립시켜 주기를 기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에 나온 것처럼 셰넌의 이론이 정보학 분야에서 매우 영향력은 컸지만 도서관학과 다큐멘테이션 분야에서의 어떤 풍성한 이론적인 기반, 이런 것들에 대한 희망은 좌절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셰넌은 정말 영향력이 크고요. 지금도 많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 결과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의견이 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견의 차이는 우리 분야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 뒤에도 계속 셰넌이 나오기 때문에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55년에 정보 폭발이라는 논의가 증가하였다는 부분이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정보 폭발이란 용어는 21세기, 그것도 최근에서야 나온 얘기가 아닐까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 이 말은 오래전부터 나온 것입니다. 심지어 아주 고대 도서관에서도 자료가 너무 많았다는 그러한 논의가 나왔다고 합니다. 계속 보면요. 정보 폭발이라는 어떤 현상을 처리하고 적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보 저장 및 검색이라는 용어가 일반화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정보 검색이라고 더 많이 이야기를 하죠. IR 해서 Information Retrieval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초기에는 S, storage가 붙어서 ISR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정보 시스템에서 메시지가 코드화되고 전송되고 그 다음에 다시 코드화된다는 셰넌의 아이디어에서 도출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디지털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정보 커뮤니케이션으로 나갑니다. 콘텐츠가 디지털 형식으로 코드화된 다음에 전송이 되고 수신된 쪽에서 다시 코드가 풀리죠. decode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개념인데요. 전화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음성으로 전화기에 대고 이야기를 하면 그 음성이 코드화되어서 통신선을 타고 반대쪽으로 가죠. 그러면 그 코드가 다시 전화를 받는 수신자 쪽에서 다시 음성으로 변환돼서 decode죠. 변환돼서 전달이 됩니다. 우리가 메일을 보낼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저장한 텍스트나 이미지 등과 같은 것들이 코드화되어서 상대방의 서버로 수신된 다음에 다시 수신자가 확인할 수 있도록 텍스트와 이미지로 재구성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현재 모든 정보 기술이 셰넌의 정보 이론에 바탕을 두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셰넌은 정보가 코드화되고 다시 코드가 풀리고 수신되는 과정에서 이 정보량도 측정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셰넌은 정보를 어떤 추상적인 대상에서 측정하고 조작할 수 있는 실체로 전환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 홀랜드는 이것이 정보학의 이슈라기보다는 컴퓨터 과학 분야의 이슈라고 합니다. 즉, 이 셰넌의 이론에서는요, 정보가 양적으로 측정되고 변환되어서 전송되고 다시 변환되어서 수신되는 측면을 정확히 다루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 정보의 어떤 가치나 정보의 내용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컴퓨터 과학 측면에서 전기 신호화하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이와 유사하게 정보학에서는 문헌이 분류되거나 색인되어야 하고 이후에 동일한 색인 언어로 이용자에게 검색되어야 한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헌이 어떤 메시지라고 하고요. 그 메시지가 이용자에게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코드화시키는 부분을 분류나 색인이라고 본 것입니다. 전기 부호로 코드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가 갖는 지적 구조를 통해서 코드화하고 그것을 매개체로 다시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셰논의 정보이론을 이에 적용해 본다면 도서관이나 학술 잡지, 참고 도서 이러한 것들을 관리하고 조직하는 시스템을 정보 저장 및 검색 시스템이라고 간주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셰논의 정보 이론을 우리의 도서관학이나 다큐멘테이션에 적용을 하여 이론적인 기반을 다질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아래 부분을 보면 그 쉐라가 수정한 항목이 있습니다. 쉐라도 매우 영향력 있는 정보학자입니다. 20년 전에 나는 정보학이라는 것을 인포메이션 사이언스, 즉 셰논의 바탕을 둔 그런 측면이겠죠. 도서관학의 지적, 이론적 기반을 제공하는 것으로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해보니 내가 틀렸다 라고 하는 것이죠. 셰논 이전에 정보학은 다큐멘테이션과 유사한 의미로 사용이 되어 있었고요. 다큐멘테이션은 도서관학에서 그 한계를 넘기 위해 발전된 다른 형태의 학문이었습니다. 물론 정보가 명확히 전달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신속하고 빠르게 전달이 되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정보의 손실이 없어야겠죠. 그리고 위조되지 않도록 정보 보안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분야의 정보 이론은 정보가 지적으로 구조화되어 수신자에게 전달되어야 합니다. 우리 분야에서는 정보의 손실보다는 적합한 정보를 선정해서 해당 정보를 정확한 이용자에게 전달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통신망의 품질이 아니라 정보 격차로 인하여 원하는 정보, 필요한 정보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이용자에게는 별도의 코드, 별도의 수단을 이용해서 정보를 전달해야 하는 것이 우리 분야에서 생각하는 정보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분야에 새로 들어온 여러분들은 이 두 관점에 대해서 어느 쪽이 더 좋을까 또는 어느 쪽이 더 나에게 맞을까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쉐라의 이런 평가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문을 더 보면요. 집필자는 쉐라의 이와 같은 언급이 맞다면 정보학 영역에서 셰논의 영향은 잘못 평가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컴퓨터 과학, 정보통신 분야에서의 영향력이 아니라 우리가 도서관학과 다큐멘테이션을 통해서 발전시켜왔던 정보학의 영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집필자는 이것이 오해라고 하면서 이 오해는 도서관학이나 기존의 다큐멘테이션 분야의 사람들이 셰논의 정보 이론을 바탕으로 하는 분야와 관계를 맺음으로써 명성을 얻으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 홀랜드가 비판하면서 사례로 든 예는 가필드라는 정보학자입니다. 가필드도 정말 유명한 정보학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판에 대해서는 그 연구자마다 다른 견해를 갖고 있다는 것을 미리 이야기를 해둡니다. 여기서 나온 가필드는 도서관학 다큐멘테이션 분야의 사람들로서 셰논의 정보 이론을 바탕으로 하는 그 분야와 관계를 맺음으로써 명성을 얻은 사람의 사례로 나오는 것이죠. 그는 경제적으로도 이 분야에서 성공한 몇몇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정보학을 정의하는 이론적인 프레임에서는 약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죠. 그 다음은 다큐멘테이션입니다. 다큐멘테이션은 폴 오틀레와 헨리 라퐁텐이 일으킨 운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큐멘테이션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입니다. 이때 다큐멘테이션이란 용어 자체가 그 폴 오틀레가 발명한 신조어로서 오늘날 우리가 정보 저장 및 검색이라고 부르는 것을 지칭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앞서 살펴본 정보학에서 셰논의 정보 이론이 나오기 전에 ISR, 정보 저장 및 검색이 다큐멘테이션 그리고 정보학 유사하게 사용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documentation은 셰논의 정보 이론이 본격적으로 정보학에 영향을 미치기 이전의 정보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documentation은 도서관학과 비교를 할 수 있는데요. 도서관학과 documentation의 관계를 이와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분야의 주요 차이점은 그 대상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서지의 영역과 documentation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해당 학문과 관련되는 사람과도 연결이 돼서 documentalist와 사서, librarian의 차이점과도 연결이 되죠. Documentation의 가장 핵심은 문헌에 담긴 정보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문헌의 물리적인 처리보다 그 내용적인 측면을 더 많이 관여해서 처리해야 한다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documentation의 발전 과정에서 지금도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론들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브래드포드의 분산 법칙이 나와 있죠. 이것은 정보학에서도 다루는데요. 그 이유는 그 위에 정보학 분야 설명에서 나온 것처럼 20세기의 전반부는 documentation이 정보학과 유사하게 쓰였기 때문입니다. 브래드포드를 좀 더 볼까요? 자, 브래드포드는 영국의 사서이자 documentalist였는데요. Documentation에 관한 교과서를 집필했고 학술지를 주도했습니다. 이 브래드포드 학술지인 Journal of Documentation은 지금도 연구자들이 좋은 논문을 많이 투고하는 학술지입니다. 영국에 브래드포드가 있었다면 미국에는 쉐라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쉐라는 앞서 정보학에 대해서 처음에는 셰논이 이론적인 기반을 확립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20년 뒤에 보니 그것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한 정보학자였죠. 다큐멘테이션 분야는 주로 주제별 문헌이나 학술지의 초록, 전문 도서관, 아카이브, 상세 분류 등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도 학술 데이터베이스나 분야별 전문적인 분류 체계 등은 documentation의 전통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틀레는 이 외에도 백과사전에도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틀레는 세상의 모든 지식을 백과사전이라는 형태에 모두 담을 수 있다고 보고 백과사전 편찬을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문헌정보학이나 정보학 분야의 서적이 아닌 백과사전과 관련된 참고 자료에서도 폴 오틀레라는 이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documentation도 도서관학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측면을 가지고 있는 넓은 영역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Documentation은 적어도 잠재적으로 코페르니쿠스적인 정보 세계를 표현한 반면에 도서관학은 프톨레마이오스적 세계를 표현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코페르니쿠스는 천동설이 아니라 지동설을 주장한 학자였죠. 기존의 천동설을 중심으로 하는 프톨레마이오스적 세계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었습니다. 그러면 왜 documentation이 도서관학의 천동설적인 세계에 새로운 시각을 주었다고 하는 걸까요? 뒤에 보면 코페르니쿠스적인 세계에서 전통적인 도서관은 단지 여러 행성 중 하나일 뿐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식을 생산하고 배포하는 중앙화된 정보 시스템과 학술 문헌이 중심 항성을 형성한다 라고 되어 있죠. 즉, 지식을 생산하고 배포한다면 그것이 도서관이라는 행성이던 다른 행성이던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기존에 도서관을 중심으로 태양도 돌아가고 다른 행성도 지구 주위를 돈다고 생각했던 관점에서 도서관도 정보를 수집하고 관리하고 제공하는 여러 행성 중에 하나라는 관점인 것입니다. 따라서 도서관학과 documentation을 어떤 기법이나 기관 중심으로 생각한다면 그 차이점을 찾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가 됩니다. 그 아래 2.3.1을 보면 documentation이란 용어는 왜 사라졌고 그 결과는 어떠한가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documentation이라는 것을 생소하게 느끼는 것도 그 이유일 것입니다. 영문 전공명도 Library Science와 Information Science만 남아있고 documentatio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이 이 문단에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정보학이 documentation을 대체한 것은 불행한 것이라고 간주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근거가 명확하게 이론적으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Documentation이란 용어는 컴퓨터 공학이나 information technology, 정보 기술과 같은 것들보다 학술 커뮤니케이션의 그 내용과 가치를 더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문헌 정보학의 특징을 잘 나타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취지에서 일부 정보학 연구자들은 문헌 정보학의 기본 연구로 document를 다시 돌려받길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학문에서 다루는 문헌, document의 개념은 앞으로도 우리 분야에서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개념일 것입니다. Document를 번역해서 문헌이라고 했는데요. 그 개념은 물리적이거나 정신적인 현상을 재구성하거나 증명하기 위해 보존되거나 기록된 임의의 구체적 또는 상징적 표시가 됩니다. 물리적인 문서라는 것보다 더 넓은 의미가 됩니다. 레이워드는 LIS, 즉 Library and Information Science란 용어를 LID, 즉 Library Information and Documentation Studies로 대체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여기에서도 사라진 documentation을 넣자는 의견이죠. Documentation은 최근에 국내에서 번역된 버클랜드의 정보와 사회에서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책도 역시 우리 수업에서 읽을 참고 문헌으로 소개하겠습니다.